안녕하세요. 킹스우드 영어학원입니다. 오늘은 인송중학교 일 학년 팔 과의 메인 문법 중에 하나인 접속사 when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접속사 when에 대해서 학습하기 전에 접속사가 무엇인지 먼저 우리 메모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접속사는요, 문장과 문장을 붙여주는 역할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접속사가 나오면은요, 문장이 두 개 나와요. 문장이 두 개 나온다는 거는 접속사가 나오면은 동사가 두 개 등장한다라는 뜻입니다. 자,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 접속사. 자, 그 중에서도 접속사 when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when은요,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예요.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when은 해석할 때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 뭐뭐 할 때라고 해석할게요. 그리고 접속사를 해석할 때는요, 접속사를 포함한 문장의 우측으로 해석하면서 뭐뭐 할 때로 해석해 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시 볼게요. When I was young. 접속사를 포함한 문장의 우측으로 뭐뭐 할 때를 해석해 준다 그랬죠? 내가 어렸을 때 I learned Chinese. 나는 중국어를 배웠어. 우리 아버지로부터 라는 뜻이네요. 여러분, 접속사 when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주어 동사 우리 몇 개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when 뒤에 I was 주어 동사 나왔고요. 또 콤마하고 다른 문장으로 갈 거예요. 다른 문장에도 주어 동사가 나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접속사가 나오면 문장이 두 개가 나올 수가 있어요. 접속사는 문장과 문장을 붙여준다 그랬죠. 접속사가 앞에 나왔을 때는 컴마를 쓰고, 그렇다면 접속사가 후반부에 나왔을 땐 어차피 이 접속사가 연결을 해주는 접착제이기 때문에 접속사가 후반부에 나왔을 땐 우리가 컴마를 쓰지 않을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볼까요? I learned Chinese from my dad. 나는 우리 아빠로부터 중국어를 배웠어. 뭐 할 때? When I was young. 내가 어렸을 때. 접속사가 있는 문장에서 우측으로 뭐뭐 할 때 해석해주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접속사가 맨 앞에 쓰이건 뒤에 쓰이건 상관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기까지가 접속사였고요. 우리가 접속사를 표현하는 문법적 용어를 이제 선생님이 좀 알려주려고 해요. 자, 메모 한번 해볼까요? 접속사가 나오면은 여러분 문장이 몇 개 나온다 그랬어요? 접속사가 등장하면 문장이 두 개가 나온대요. 왜냐하면 접속사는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 주는 거기 때문에. 그렇다면 문장과 문장이 두 개가 나오면은 어떤 문장은 주인공 문장이죠. 그거를 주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떤 문장은 주인공 문장에 종속된 문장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종속절이라고 합니다. 그럼 접속사는 어디에 나오냐? 바로 이 종속절에 접속사가 나옵니다. 한마디로 주인공 문장이 아닌 문장에 우리가 접속사를 넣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어렸을 때 나는 아빠로부터 중국어를 배웠다. 그럼 여기서 주인공 문장 결론이 뭐예요? 내가 중국어 배운 거죠. 이게 바로 주인공 문장이에요. 그래서 이런 문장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은 주절이라고 하고 접속사가 있는 문장을 종속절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다른 말로 부사절이라고도 해요. 부가적인 설명을 하고 있는 절이다. 절은요, 어, 뭐를 절이라고 하냐면은 절은 주어 동사 이렇게 문장이 나와 있는 문장이 나와 있는 어, 곳을 절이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부사절, 한마디로 부가적인 설명으로 문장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접속사가 있으면 하나만 생각하면 돼요. 주인공 문장이 있는 주절이 있고 그리고 그 주절에 종속되어 있는 종속절이 있다. 또는 이거를 부사절이라고도 한다. 우리 요 정도만 한번 해석을, 어, 아니, 문장을 구성하는 문법 설명을 한번 들어봤고요. 이제 선생님이 이 용어를 활용해서 설명을 할 거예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When you arrive in Canada. 자, 접속사 나왔어요. When 뒤에 주어 동사 나오죠. 너가 도착할 때, 어디에? 캐나다에 도착할 때 please say hello to Mister Smith. 미스터 Smith에게 say hello, 안녕이라고 말해줘. 여러분, 주어가 없어도 이렇게 동사만 나와도 문장으로 우리 쳐요. 그렇기 때문에 뒷문장에서도 주어가 나왔어요. 그럼 여기서 주절이 무엇일까요? 그렇죠. 미스터 스미스에게 안녕이라고 말해줘가 주절이고요. 그리고 주인공 문장을 보충 설명해주는 when이 들어가 있는 요 절이 부사절 또는 종속절이라고도 합니다. 여러분, 편한 설명으로 이거는 보면 돼요. 부사절이 편하면 부사절, 종속절이 편하면 종속절 이렇게 봐도 되고요. 그럼 선생님이 이 접속사 when은 순서 바꿔도 된다 그랬죠? 네, 맞습니다. 주절이 앞에 나와도 됩니다. Please say hello to Mister Smith when you arrive in Canada. 하지만 이것만 기억해 주세요. 이 접속사가 나와 있는 부사절이 먼저 나올 경우에는요, 꼭 컴마로다가 문장을 연결해 줄 거예요. 접속사가 중간에 나올 경우에는 컴마 필요 없이 접속사가 접착제 역할을 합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가 우리 이제 접속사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이었고요. 이번에는요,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 여러분 밑줄 칠게요. When과 같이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를 사용할 때는요, 이미 그 문장에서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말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접속사 when 뒤에는 절대로 will이나 be going to, 뭐뭐 할 예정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미래 표현은 쓰지 않을 거예요. 그럼 주절엔 써도 되냐? 네, 맞습니다. 여기다 써놓을게요. 주절은 가능.
하지만 접속사가 있는 접속사가 있는 부사절, 부사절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He will call her. 그녀가 그, 그가 그녀에게 전화할 거야. 주절은 가능. 그죠? 언제 전화할 거야? When he leaves the house. 그가 집을 떠날 때 전화할 거야. 자, 집을 떠날 때는 미래 시점이지만 이미 when이 미래 시점까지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접속사 when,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뒤에는 절대로 미래의 시점을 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것만 포인트로 알면 우리 시험에서 접속사 문제 무조건 잘 풀 수 있어요. 보통 학교 선생님들이요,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를 시험 문제로 낼 때 가장 크게 여러분들을 혼란스럽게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부분이에요. 어떤 부분이냐면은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뒤에 will이나 미래 표현을 썼는지 안 썼는지. 주절에는 쓸 수 있다 그랬어요. 하지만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가 있는 부사절에는 우리가 will이나 미래 표현 쓰지 않습니다. 자, 요거 이제 숙지했으면은 문제 풀면서 다듬어 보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